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에서 공업기술은 중요합니다. 특히 자동화 생산 시스템을 구성할 때 솔레노이드 밸브와 실린더는 핵심 요소 부품으로서 기계의 움직임이 있는 모든 곳에서 사용됩니다. 자동화 생산 시스템에서 필요한 요소 부품을 선정할 때 기능, 성능, 가격과 수명, 납기까지 매우 다양한 측면에서 검토를 합니다. 하지만 산업 현장 어디에서나 사용되는 표준 밸브와 실린더의 경우 고객의 요구사항은 크게 세 가지로 압축됩니다. 첫 번째는 제품에 대한 신뢰성, 두 번째는 경쟁력 있는 가격, 세 번째는 안정적인 납기입니다. 현재 사용하고 계신 제품이 신뢰성과 가격 경쟁력이 있는지, 그리고 안정적인 납기로 공급이 가능한지 검증해 보셨습니까? 공압 시스템에 있어 가장 기본이 되는 튜브나 레귤레이터, 표준 밸브와 실린더는 가격 경쟁력은 물론 안정적인 제품 공급이 가장 중요시되는 주요 제품으로서 고객사의 자동화 장비가 전 세계 어느 곳에 있더라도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원활하게 공급을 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Festo는 이러한 고객의 요구사항을 만족시키기 위해 그동안 약 5천억 원을 투자하여 유럽, 아시아, 미주 지역에 최첨단의 완전 자동화된 생산 기지를 구축하였습니다. 완전 자동화 생산 라인에서 만들어지는 제품은 최고의 신뢰성, 최대의 가격 경쟁력, 전 세계 모든 국가에 안정적인 공급을 보장합니다. 최상의 성능과 최적의 경제성을 실현한 콤팩트한 표준형 밸브 VUVGS입니다. 디자인은 작아졌지만 성능은 더 강력해졌습니다. 그리고 보호 등급 IP4065를 대응합니다. 설치 공간이 협소한 환경에서도 콤팩트한 사이즈로 손쉽게 설치가 가능합니다. 시장에서 가장 콤팩트한 슬라이드 드라이브 DGST는 작은 사이즈 덕분에 공간을 보다 효율적이고 스마트하게 구현할 수 있습니다. DGST에는 이미 양쪽 행정거리 끝단에 기본 탄성 쿠션이 내장되어 있고 쿠션 조립을 위한 댐핑 브라켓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방향에서 정밀한 행정거리 끝단 위치 조정이 가능합니다. 별도의 추가 쿠션 없이 제품에 내장된 쿠션을 통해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DGST의 슬라이드와 요크는 일체형으로 구성되어 있어 최상의 정밀도와 적합성을 보장합니다. 또한 대칭형 mounting 인터페이스의 심플한 디자인으로 제품 설치에 용이합니다.
Twin 피스톤 적용으로 싱글 피스톤 대비 평균 38%의 force가 상승되었습니다. 고정밀 볼 베어링 가이드로 가이드 성능이 향상되었습니다. Backlash 없는 피스톤 rod와 yoke 연결로 힘과 위치의 정확한 전달이 가능합니다. 6사이즈부터 25사이즈까지 총 7가지의 사이즈 구성으로 다양한 조합이 가능합니다. 또한 10mm부터 200mm까지 다양한 행정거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고내구성의 표준형 밸브 VUVSS는 견고한 디자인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하나의 밸브로 두 개의 기능을 발휘하며 경쟁사 제품과 같은 사이즈로 최대 2배의 유량을 낼 수 있습니다. 솔레노이드 코일을 교체하여 작동 전압을 쉽게 변경 가능하며 360도 회전이 가능한 솔레노이드 코일을 사용하여 케이블의 인출 방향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두 개의 볼트로 manifold rail에 밸브를 쉽고 빠르게 장착 가능. Manifold rail은 2연조로 확장 가능합니다. 뛰어난 성능과 경쟁력 있는 가격뿐만 아니라 충분한 재고 확보로 신속한 납기를 보장합니다.